대표님이 지금 산청에서 오셨다 그랬나요? 네. 지금은 그러면 상추랑 뭐라 그랬죠? 재배하시는 게? 상추랑 깻잎. 대표님네 원래 노지 아니셨어요?
네, 노지 하다가 이제 배좀 바꾸려고 양액 재배 바꾸려고.
아.
이제 예, 하우스에는 다 그걸로 노, 저 양액으로 바꾸고 노지는 그 바깥에는 그 그대로.
거제도에서 오신 거죠?
아, 예, 예.
대표님 지금 작물이 뭐예요, 그럼?
우리는 원래 산나물을 했는데, 예, 어수리, 영아자, 뭐 곤달비, 곰치, 영- 그다음에 전호나물.
산나물. 어. 그거를 어떤 거에다 하신 거예요? 하우스에다?
하우스에 이제 베드에다가.
아, 베드에다 하셨는데 지금 이제 수경재배로 바꾸신다고 하셨었나요?
예, 분무식 수경재배로 바꾸는 중.
지금 공, 공간을, 예, 공간을 다 써야 되는데 안 써가지고.
여름 거는 촘촘히 심지 않나요, 보통? 지금 이 전체가 대표님 이, 여기 몇 센치라고 그래야 되죠? 이게 영상에서 보시는 분들 참 해서 총 백이십.
여기 지금 육십, 육십 이렇게. 예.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심으시는 거고, 지금
예.
길이는 백 미터겠네.
간격은 거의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지금 꽂네요. 그쵸?
붙여, 붙여. 예, 항상, 항상 그래서 외국 친구 일할 때는 항상 지켜봐야 돼요.
음.
어, 두 번 일해야 되니까.
다 해놔놓으면 어, 다시 고치려면.
예. 심자마자 바로 뽑았다 꽂는 건 괜찮은데 뿌리 난 다음에 뽑았다 꽂으면 걔네들은 어, 안 이쁘게 커요.
음.
그쵸, 그쵸.
아, 그치. 뿌리가 내려갔는데 이미.
그렇죠, 내리는.
대표님, 그럼 지금 쭉 안내하는 거가 정확하게 어떻게 심으라는 건가요?
지금 뭐, 요 정도 간격으로 좀 심으시면 되고요. 이거 몇 센치나 되나?
이거면은 손가락 하나면 오 센티미터.
이게 십오 센티미터 되겠네요.
요 사이사이가 이게 오
예, 아니, 지금 오 센티미터.
이게 십 센티미터.
센티미터 되지 않나?
십 센티미터, 아, 오 센티미터 간격 심고 있어요, 지금.
음.
이게 십,
아주 사이사이 요 알, 알과 알 사이가 오 센티미터고, 여기서
예. 예.
여기
십 센티미터 거리에
여기도
똑같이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예.
이, 이게 나오는, 물 나오는 구멍이 있거든요.
똑같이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간격.
이게 십 센티미터.
어, 그거 맞춰가지고 이렇게.
예.
음,
이렇게 저기 하시면 되고. 아, 이게 쪽파씨가 흙이 붙어오니까 풀도 많이 나요. 그래서 풀을 어렸을 때 잘 뽑아주셔야 돼요.
아,
나중에 씨 받으면 저렇게 돼요. <laughs> 풀밭이에요.
음, 음,
어,
여기 베드에다가는 제초제를 못 쳐요.
그쵸, 그쵸.
예, 땅은 비 맞추고 뭐하고 물도 많이 주고 하니까 위에서, 위에서 물을 많이 뿌리기 때문에 잘 그 분해가 되는데 여기서는 되게 오래 가요.
어,
음. 여기다가 잎재, 예를 들어서 잎재로 저기 약을 뿌렸다 하면 십 년도 가기 때문에
음,
음,
절대로 여기다가는 그런 제가 지금 최대한 손으로 해결하시고, 그리고 이제 벌레약 같은 경우도 이제 엽면시비 하시면서 최, 어, 최대한 저기 지켜주시고 그 규정대로 하셔야 되고, 뭐 심, 심는 거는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돼요.
음. 소독 위주로. 음, 음,
그렇게 하고 이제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이걸 묻어요.
음,
음.
꼭 묻게 되면은 처음엔 잘 커요.
음,
처음에는 반밖에 안, 안 묻은 애들보다 훨씬 더 두껍게 나오고 훨씬 이뻐요.
어.
<clears throat> 근데 딱 십 일에서 십오 일 사이 다 나가버려요.
다 나간다라는 말씀이 죽는다는 건가요?
끝이 나가요. 예. 그 항상 반 정도 아니면 반보다 약간 깊게 항상 요만큼 일부는 한 삼십 퍼센트는 노출돼 있어야 돼요.
음, 음.
아.